삼성전자 김치플러스 126L 뚜껑형 김치냉장고는 실용성과 디자인을 겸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 고급스러운 은색 디자인은 어떤 주방에도 잘 어울리며 공간을 적게 차지해 소형 가정에 적합합니다.
Artlist.io.
뛰어난 에너지 효율과 조용한 작동으로 사용 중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. 설치 서비스가 제공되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5년 무상 수리보험으로 안심할 수 있습니다. 구매자들은 작동이 너무 잘 된다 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부모님 선물로도 추천한다고 입을 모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제품은 김치 보관을 넘어 사계절 내내 신선한 식재료를 유지할 수 있는 스마트한 선택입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